와! 대박! 이거 불량인가? 짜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뽐니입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뽐니 채널 최초로 택배 언박싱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근데 택배뿐만이 아니라 제가 요즘에 이렇게 구매한 제품들도 같이 하울까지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Go go! 자, 가장 먼저 제가 구매한 제품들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되게 이것저것 많이 또 <laughs> 짧은 시간 안에 구매를 했는데 일단 먼저 클리오에서 구매한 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제가 안 그래도 몽땅 클리오를 찍으려고 준비를 다 해놨는데 마침 또 신상이 나왔더라고요. 신상 위주로 보여드리는 게 여러분들한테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신상 제품들을 구매를 했는데 먼저 요거 클리오 누디즘 벨벳 웨어 파운데이션 3호 리넨 컬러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열면 파운데이션이랑 브러쉬가 들어있어요. 요즘 이렇게 모가 짧고 촘촘하게 일자로 커팅된 브러쉬를 증정으로 많이 주는 것 같아요. 롬앤도 그랬고 완전히 똑같은 모양은 아니지만 홀리카홀리카도 이런 브러쉬를 증정해줬고, 근데 생각보다 브러쉬가 되게 부드러워요. 이런 브러쉬들이 자칫하면 되게 까끌까끌해가지고 각질 부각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뭐 얼굴에 발라봐야 알겠지만 이렇게 만져봤을 때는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 이 파운데이션, 일단 이 패키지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SPF 15에 PA+, 뭐 높진 않지만 자외선 차단도 되고요. 이거를 사용하기 전에 흔들어서 사용을 하래요. 이거는 몽땅 클리오에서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그냥 손등에만 발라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짰는데 막 생각보다 엄청 묽진 않은 것 같아요. 주르륵 흐르는 제형은 아니고. 오. 아, 이렇게 처음에는 되게 부드럽게 발리다가 이게 금방 되게 매트해지는 것 같아요. 금방 딱 픽스되는 느낌? 진짜 밀착력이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여름용 파데를 겨냥해서 나온 것 같습니다. 커버력은 얼굴에 발라봐야 알겠지만 클리오 제품이니까 커버력은 당연히 좋겠죠? 근데 이것도 자칫 잘못하면 되게 두껍게 발릴 것 같아요. 양 조절을 잘 해야 될 것 같은 제품인 것 같지만 아무튼 몽땅 클리오에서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 구매를 한 게 요거 클리오 프로 틴티드 베일 블러셔.
여기 컬러가 굉장히 많아서 뭘 살까 되게 고민 많이 하다가 그냥 2호 와치 아웃 컬러로 구매를 했는데 이게 뚜껑이 내용물 컬러랑 똑같아서 그냥 외관만 봐도 아, 이게 어떤 컬러구나 알 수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열면 요런 크림 타입 블러셔고요. 좀 reddish한 말린 장미 컬러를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되게 크림 타입 치고도 되게 샤벳 같은 질감인 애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물 머금은 듯한 촉촉한 표현이 되더라고요. 요렇게. 이게 지금 파운데이션 깐 위에다가 발랐을 때 요런 느낌이에요. 요것도 몽땅 클리오에서 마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 다음에 구매한 것들을 여기에 있는 것들 보여드릴게요. 일단 요거 앰플 두 가지. 앰플엔 히알루론샷 앰플 요거는 재구매한 거고요. 요거는 구달 청귤 꿀 보습 앰플입니다. 제가 기초 케어 제품들 중에서도 앰플, 에센스, 세럼 그 종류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앰플도 두 가지를 구매를 했는데 요 앰플엔 히알루론샷 앰플은 제 지난 영상에서 몇 번 보셨을 건데 다 써가지고 이렇게 재구매를 했습니다. 요 히알루론샷 앰플 같은 경우에는 대용량도 있는데 저는 그냥 소용량으로 빨리빨리 쓰는 게 더 좋더라고요. 요거는 딱 그런 느낌이에요. 그 하다라보 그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수분 보습만 채워주면 돼 하시는 분들한테 요거 추천드릴게요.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요거 구달 제품은 그 춤추는 선진이 영상에서 요 청귤, 꿀 보습 라인이 굉장히 자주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그거 보고 사야지 사야지 하다가 드디어 샀습니다. 요 앰플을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굉장히 기대가 돼요. 확실히 패키지부터 청귤청귤하죠. 이게 그렇게 보습력이 좋다고 해서 왜 안 나오지? 왜 안 나와? <laughs> 왜 안 나오세요? 이거 불량인가? 되게 이 스포이드가 되게 별로다. 잘 안 나와요. 안 나와. <laughs> 아, 되게 많이 빨아들여야 나오네요. 요런 제형인데 오, 이런 느낌이에요. 쫙쫙 늘어나는 거 보이시나요? 제가 이렇게 좀 쫀득쫀득한 제형을 좋아하거든요. 기초 같은 거는 그냥 뭐 제형이나 이런 것밖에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향도 괜찮다. 그런 기초 제품은 제가 좀 더 써보고 괜찮으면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스타그램으로라도. 그리고 그 다음에는 또 더마토리 하이포 알러제닉 퍼펙트 클렌징 워터.
더마토리 브랜드 자체가 굉장히 성분이 착하잖아요. 그래서 클렌징 워터도 한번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클렌징 워터가 진짜 잘 맞는 건 잘 맞는데 안 맞는 거 쓰면 바로 막 얼굴에 울긋불긋하게 달아오르면서 좁쌀들이 막 올라오거든요. 근데 뭐 더마토리 성분 뭐 믿음직하니까 클렌징 워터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지금 쓰는 거 거의 다 써가지고 이거 써보려고요. 그 다음에 구매한 거는 이거 비욘드 토탈 리커버리 샤워 크림 바디 워시입니다. 그냥 뭐 비욘드 게 좋아서 비욘드 제품을 좋아해서 산 건 아니고 그냥 마트 갔다가 겸사겸사 샀어요. 이런 갈색 통에 담겨져 있고 향은 진짜 딱 맡아보면 그냥 아, 비욘드구나 싶어요. <laughs> 비욘드 바디 제품을 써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아실 건데 비욘드 냄새가 나요. 이게 히비스커스 꽃 추출물이랑 발효 정수랑 세라마이드가 함유된 생크림처럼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하는 뭐 그런 제품이라는데 이게 보습감이 굉장히 좋다 그래가지고 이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아이오페 퍼펙트 커버 쿠션 21호 라이트 베이지. 요게 하도 좋다고 말이 많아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 제가 이거를 테스트해봤을 때 느꼈던 점은 확실히 커버력이 높은 만큼 좀 두껍게 피부 표현이 되고 그리고 요철이 많은 분들은 요철이 부각될 수도 있겠다라고 느꼈어요. 일단 이렇게 네이비 컬러의 패키지고요. 열면 이렇게 퍼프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그냥 일반 스펀지 타입이 아니라 이런 텐션 메쉬망이에요. 오, 엄청 고르게 묻혀요, 퍼프에. 이거를 발라보면 진짜 커버력이 높은데 보송한 마무리감이어서 여름에 쓰기 좋을 것 같고요. 지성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 건성분들은 여름용으로 괜찮을 것 같고 지성분들은 뭐 사계절 내내 쓰셔도 무방할 만한 제품인 것 같아요. 제가 이거는 더 써보고 제가 지금 이제 여름 쿠션, 여름 파운데이션 추천 영상을 만들려고 베이스 제품을 굉장히 많이 구매하고 있기 때문에 써보고 괜찮다 싶으면 아마 그 영상에서 만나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제가 최근에 구매한 제품들은 여기까지고 이제 택배 뜯어보도록 합시다. 일단 맨 위에 있는 이 택배가 더툴랩에서 온 택배예요. 더툴랩. 여러분 개인정보는 뜯어서 버리셔야 합니다. 아, 이거 그거예요. 뽑아 쓰는 마스크팩 있잖아요. 그냥 클렌징 티슈처럼 생겼는데 안에 그 클렌징 티슈가 들어있는 게 아니라 마스크팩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한 장씩 뽑아가지고 1일 1팩을 할 수 있는 그런 마스크팩이에요. 이게 더툴랩 뽑아 쓰는 쓱싹 마스크라고 합니다. 이 마스크팩이 일본에서 엄청 대히트를 치고 이제 우리나라에도 이런 마스크팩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요거를 더툴랩에서 보내주셨는데 이벤트 지원도 해주신다고 하셨거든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이벤트는. 이렇게 열면 이렇게 마개가 완전 꼼꼼하게 돼 있어요. 그냥 이렇게 뜯어 쓰는 게 아니라 마개가 이렇게 튼튼하게 있고 이렇게 열 수가 있습니다. 열면 이렇게 비닐이 또 있어서 이 비닐까지 제거를 하면 여기 이렇게 팩이 나와요. 근데 팩은 지금 해볼 수 없으니까 제가 Get Ready With Me 같은 데서 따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툴랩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다음 택배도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다음 택배는 요거예요. 이게 노트북에 꽂아서 쓰는 건데 제가 지금 쓰는 맥북 프로가 그 USB나 SD카드를 꼽는 그 단자 부분이 없어요. USB나 SD카드를 삽입하려면 이런 젠더가 필요하거든요. 근데 원래 쓰던 게 <laughs> 부러져가지고 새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솔직히 저는 이런 기계가 뭐가 좋은지 잘 몰라가지고 그냥 네이버에 검색한 다음에 구매평 보고 가격 대비 괜찮은 제품으로 구매를 하거든요. 뭐가 좋은 건지를 잘 몰라가지고. 나와! 오! 오! 이렇게 딸랑 이거 하나예요. 이 젠더 하나를 구매했는데 <laughs> 근데 이렇게 보면 옆에 이런 충전선도 여기 꼽을 수 있고 USB 포트랑 여기 SD카드까지 다 꼽을 수 있는데 이것도 주셨네요. 이거 전용 파우치인가 봐요. 여행 가고 이럴 때 이것만 딸랑딸랑 들고 다니다가 고장날 수 있으니까 그럴 때 쓰라고 주신 것 같아요. 이 케이스가 완전 유용한데요? 아무튼 지난번에 구매했던 것보다 다른 브랜드인데 훨씬 마음에 들어요. 이랬는데 막 인식 안 되고 이러면 진짜. 그 다음은 짜잔! 잇츠스킨 박스예요. 잇츠스킨은 신상이 나와도 그렇게 막 홍보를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잇츠스킨에서 뭐가 나왔다는 거를 잘 모르고 있다가 구독자분들이 알려주신다던가 아니면 진짜 홈페이지를 들어가야만 알 수 있는? 짜잔! 요거랑 응? 구매한 건 이건데 이건 뭐지? 아무튼 구매한 것부터 뜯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잇츠스킨에서도 이렇게 매트 파운데이션이 나왔는데 잇츠스킨 라이프 컬러 매트 파워데이션, 제가 구매한 건 202 버터 색상입니다. 제가 잇츠스킨 그 타이거 시카 쿠션을 굉장히 잘 썼는데 이거 신상이 또 나와서 구매를 했는데 이거는 자외선 차단 지수가 굉장히 높아요. SPF 50 플러스에 PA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패키징은 이렇게 생겼고요. 그냥 되게 깔끔하죠? 와, 떨리는데? 이렇게 짰는데 움직이질 않아요. 엄청 꾸덕한 제형입니다. 근데 이렇게 손으로 발라봐도 진짜 꾸덕! <laughs> 이거는 진짜 커버력이 높을 수밖에 없는 제품인 것 같고, 제가 솔직히 이거를 인터넷 홈페이지에서만 보고 컬러를 구매한 거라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는데 컬러 잘 선택한 것 같아요. 컬러 되게 예쁜 상아색입니다. 근데 이거 진짜 두껍게 발리겠다. 진짜 파워 매트, 파워 커버 이런 제품인 것 같아요. 여름이 다가오니까 좀 커버력 높고 매트한 파운데이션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너무 매트한 파운데이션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그래도 여름이니까. 오, 향 되게 좋다. 아무튼 근데 제가 손에 주름이 굉장히 많은 편인데 주름에 끼이는 것도 하나도 없고, 이것도 제가 써보고 괜찮으면 여름 그 파데 추천에 넣어보려고 합니다. 제발 내가 돈 쓴 게 헛되지 않길. 제발 좋았으면. 그리고 그 다음에 립을 구매를 했는데요. 짜잔! <laughs> 잇츠스킨 라이프 컬러 립 크러쉬 오버엣지. 이게 신상인데 구독자분이 언니 잇츠스킨에서 새로 뭐가 나왔는데 완전 가을 웜 톤들이 좋아할 만한 컬러예요 라고 알려주셔서 들어가 봤는데 <gasps> 눈이 막 돌아가는 거 있죠? 너무 예뻐서. 그래서 뭐 살까 뭐 살까 하다가 그냥 전 컬러를 다 구매했어요. 이거는 립 리뷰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일단 대표적으로 제가 제일 궁금했던 컬러가 요 8호 I Got Your Back 이라는 컬러거든요. 발림감 정도로 보여드릴게요. 발색 영상을 제가 찍을 거거든요. 이런 크레용 타입이고요. 겉에 이 외관 색이 안에 그 내용물 색이어가지고 그냥 외관만 보고도 컬러를 알 수가 있습니다. 발림감은 엄청 부드러워요. 발림감이 굉장히 부드러워서 좀 촉촉하려나 했는데 되게 velvety한 마무리감이에요. 그 약간 그거랑 비슷한 느낌? 마몽드 크레용 있잖아요. 마몽드 막 벨벳 레드 그런 거랑 비슷한 느낌? 입술에 발랐을 때 어떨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요거는 제가 빨리 발색 영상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뭘 줬어요, 이렇게. 뭔지 모르겠는데 뭐지? 이거는 사은품 같아요. 사은품 같은데? <gasps> 대박. 대박.
립 수납함이에요. 대박. 진짜 전 이런 실용적인 사은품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아, 진짜 너무 좋다. 잇츠스킨. 요렇게 잇츠스킨까지 받고 그 다음에 요거는 택배 박스를 제가 뜯고 안에 내용물만 꺼낸 건데도 또 박스예요. 라네즈에서 온 거고, 아! 그건가 보다. 요렇게 있는데 딱 봐도 뭔지 아시겠죠, 여러분? 요번에 라네즈에서 새로 나온 립인가 봐요. 이거 있잖아요. 라네즈 스테인드 글라스 팁? 요렇게 컬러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이거를 다 일일이 포장이 돼서 왔네요. 언제 다 뜯지? <laughs> 일단 다 뜯긴 다 뜯었는데 제가 다 발라볼 수 없으니까 가장 마음에 드는 컬러를 발라볼 건데 제 취향대로 10호 레드 제스퍼를 발라보도록 할게요. 입술을 일단 지웠고 패키지 너무 예쁘다. 영롱영롱. <gasps> 이것도 완전 보석처럼 이렇게 디자인이 돼 있어요. 아, 이게 발색이 엄청나게 진하게 되는 건 아니네요. 발색이 되게 옅어요. 립스틱이라기보다는 약간 컬러 립밤 같아요. 되게 촉촉하고 그래서 나는 진짜 고발색 제품을 원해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비추고요. 나는 촉촉하고 자연스러운 걸 원해 하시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박스가 하나 남았습니다. 요거 왠지 요번 달 미션 제품일 것 같아요. 와! 대박! 여러분, 아, 어떡해요? 진짜 대박! 섀도우 팔레트 신상 3종. 아, 진짜 에뛰드 팔레트 열일한다. 이거랑 립앤치크 팔레트가 요번에 나왔대요. 그거 이렇게 두 가지. 일단 요거 에뛰드하우스 플레이컬러 아이팔레트 트렌치코트 쇼룸 15구 팔레트라고 합니다. 트렌치코트라고 또 이렇게 패키지도 트렌치코트스럽게 해놨어요. 여기 뒷면에 컬러명이 다 써있고요. 아, 진짜 예쁘다. 와, 진짜 예쁘죠, 여러분? 진짜 트렌치코트랑 딱 어울릴 만한, 어떻게 작명을 이렇게 잘 지었는지. <laughs> 제가 진짜 기대 많이 했던, 아마 인기가 제일 많지 않을까 싶은 요거 란제리 백스테이지. 약간 왠지 말린 장미 느낌?
이뻐. 완전 이쁘죠? 이거 뭔가 뮤트톤 분들한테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쿨 톤 음영 컬러로도 좋을 것 같고. 아, 예쁘다. 아, 진짜 대박이야. 에뛰드 일 잘해. 그 다음 마지막! 이거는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가장 기대를 했던, 왠지 저와 같은 가을 웜 톤 분들이 환장하지 않을까 싶은 요 에뛰드하우스 레오파드 런웨이. 아! 이거 웜 톤 분들 사셔야겠는데요? 가을 웜 톤 분들 무조건 소장 각인데요? 진짜 대박. 이거 근데 약간 색감이 히트랑 비슷한 것 같아요. 어반디케이 히트 팔레트랑. 와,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컬러 너무나 마음에 듭니다. <laughs> 그냥 이 둘째 줄 컬러는 다 좋아요. 제가 이 팔레트들은 어차피 미션 영상을 찍어야 돼서 이 팔레트들을 활용한 메이크업 영상을 가지고 올 거니까 기다려주시고요. 이 립앤치크 팔레트도 한번 봅시다. 이거는 기존의 막 피치팜 팔레트 그런 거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죠? 요거 에뛰드하우스 플레이컬러 립앤치크 티타임. 너무 예뻐. <laughs> 이것도 뒤쪽에 이렇게 컬러명, 제품명이 다 써있고요. 섀도우 팔레트랑 똑같이 돼 있는데 이렇게 립 브러쉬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lip and cheek기도 한데 왠지 이게 립 컬러로 많이 쓸 것 같고 이거 두 가지는 블러셔인 것 같아요. 솔직히 이거 두 가지 컬러는 제가 많이 안 쓸 것 같은데 <laughs> 나머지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는 진짜 웜 톤 분들이랑 뮤트톤 분들한테 진짜 취향 저격일 것 같아요. 에뛰드의 이런 창의력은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이거는 케이크샵. 앞서 보여드렸던 이 티타임이 좀 웜 톤을 겨냥한 팔레트라면 이거는 쿨 톤을 겨냥한 제품인 것 같아요. 진짜 쿨 쿨하다. 쨍하고 쿨한 컬러들이 좀 대거 담겨있고 이거는 립밤이래요, 여러분. 솔직히 쿨한 색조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이 두 가지 컬러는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웜 톤 분들도 잘 쓰실 수 있을 만한 컬러인 것 같아요. 요 에뛰드의 팔레트들은 어차피 미션 영상을 찍어야 하니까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저의 첫 택배 언박싱 영상이 끝이 났는데요. 워낙 색조 제품이나 파운데이션 제품들이 많아서 일일이 얼굴에 발라보는 건 좀 어려웠지만 제가 영상에서 꼭 보여드릴 거라는 거 기대된다면 다음 영상도 보실 수 있게 구독과 알림 버튼 꾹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와 댓글도 많이 부탁드릴게요. 우리 모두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저는 또 열심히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